네, 안녕하세요. 토니볼 어, 칠월 이십육일 네, KBO 국내야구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지난주에는 드디어 삼성이 네, 십삼 연패를 네, 탈출을 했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어, 켈리가 어, 엔씨한테 네, 승리를 못 거뒀습니다. 네, 이렇게 틀리면서 어, 토니볼의 그 올킬과 소구 딱지의 행진도 어, 멈췄습니다. 그래서 썸네일도 다시 이제 시작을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좀 정리가 됐고요. 어, 오늘은 다섯 경기가 다 펼쳐지는데 어, 공교롭게도 운이 좋게도 공교롭게도가 아니가 어, 뭐 운이 좋게도 이렇게 좀, 어, 새로운 선수들이 안 나오고 기존의 투수들이 나와서 다섯 경기, 음, 경기 분석이 다 나왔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 다섯 경기를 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경기는 SSG 대, 아, 에스에스지가 아니죠. 두산 대 롯데, 최원준 대 김진욱 선수가 나옵니다. 네, 잠실 구장 경기를 먼저 살펴볼 거고요. 자, 두산은 에스에스지한테 네, 두 번 다, 어, 물 먹었습니다. 네, 물 먹었고 최근 다섯 경기 중에 이 승밖에 없고요. 자, 롯데도 한화를 먹고 네, 몸보신을 했으나, 어, 기아 <laughs> 이거 예, 기아에서 이거 뭐 이십 몇 대 이십삼 대 영인가로 치고 네, 아주 그냥 롯데 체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. 근데 어떻게 보면은 또 롯데는 체면 자체가 없는 팀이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. 네, 뭐 한화도 마찬가지고요. 자, 어, 공수 경기력 정리를 해보면은요. 두산 타율이 이 할 사 푼 팔 리인데 어, 별로 높진 않습니다. 그런데 두산이 승리한다라고 나오고 홈런 생산력이라든지 뭐 안타 점수를 뽑아내는 능력, 자, 이 보시면 롯데는 경기당 병살이 일 점 이 개입니다. 네, 이런 부분 상당히 좀 또 발목을 잡고 있는 것 같아서, 어, 이 부분은, 어, 두산만 승리한다 이렇게 나왔고요. 자, 두산의 최원준 선수는 롯데를 상대로 삼 승 일 패입니다. 뭐 다 잘 던졌습니다. 네, 최원준은 뭐 롯데를 상대로 별로 나무랄 게 없고요. 자, 그리고 김진욱 선수는, 어, 길게 던지질 않았습니다. 근데 길게 던진 적은 한 번이 있는데 뭐 오 실점하고 내려갔습니다. 이 강릉고 에이스 김진욱이 왜 이렇게, 어, 생각보다 프로의 벽이 좀 높은 걸 실감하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, 어, 그런데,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? 네, 어, 최원준이 패배 사이드가 나왔네요. 이게 왜 패배 사이드가 나왔을까요? 음, 김진욱은 이닝수가 워낙에 짧기 때문에 뭐 이거는, 어, 이렇게 판단을 안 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최원준 나무랄 데가 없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알에이가 삼 점 일, 어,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일 점 이인데 패배 사이드가 나왔습니다. 아, 좀 동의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
자, 최원준의 최근 다섯 경기는 일 승 삼 패입니다. 네, 최근에는 조금 흔들리는 모습들이 좀 있었고요. 자, 김진욱의 최근 다섯 경기는요, 네, 이 패, 이 패만 있습니다. 둘 다 최근에는 뭐 그다지 좋은 것 같진 않고 둘 다 패배 사이드가 나왔습니다. 아, 자책점은 삼 점 이 점, 이 점 이 점 정도 수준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거 좀 궁금하네요. 이게 정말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? 자, 아, 빠따에서는 두산 승리. 어, 상대 피칭이라든지 최근 다섯 경기는 최원준이 다 패배 사이드, 김진욱은 최근 다섯 경기만 패배 사이드인데, 아, 두산이 빠따로 뒤집은 것 같습니다. 티비에스 값이 삼 점 대 마이너스 일 점으로 이건 두산 일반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경기는 SSG 대 엘지의 경기입니다. 네, 어, 오원석 대 플럿커가 나오고요. 이게, 어, 그쵸? 네, 제가 순간 헷갈렸습니다. 엘지가 역배인 줄 알고 이게 웬일이냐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엘지가 정배입니다. 자, 그러면은 뭐 최근에 SSG 볼 거 없습니다. 너무 잘하고 있고요. 엘지는 네, 퐁당퐁당 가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되면은 네, 이제 오늘 이길 차례입니다. 자, 공수 경기력은요, 두 팀 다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, 에스에스지가 이렇게 잘했는데 타율이 최근 다섯 경기 일 할 구 푼 구 리밖에 안 됩니다. 네, 근데 모든 걸 다 홈런으로 뽑아내는 것 같아요. 둘 다 어, 공수 경기력은 승리한다 이렇게 나왔고요. 자, 홈팀 선발 투수인 오원석 선수는 엘지전에서 일 승 이 패고요. 와, 십칠 점 오 실점이 있네요. 별로 이렇게 뭐 안정적인 피칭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. 자, 플로커는요, 어, 에스에스지전에 두 번 나와서 둘 다 육 이닝 던지고 일 실점 삼 실점 하고, 어, 승리가 한 번 있습니다. 자, 최근 상대 피칭 케이스는, 어, 오원석은 패배, 플로커는 승리 사이드 나왔습니다. 뭐 요거는 뭐 그냥 당연한 결과이지 않나라는 생각이고요. 자, 오원석의 최근 다섯 경기는요, 어, 영, 예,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이때는 그냥, 예, 별로 안 던졌고, 나머지들은 뭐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일 승이 있고요. 자, 플로커는 최근에 삼 승 일 패입니다. 이게 언제죠? 롯데전에서만 사 실점하고 한 번 패전이 있고 나머지는 다 괜찮습니다. 자, 선발 투수의 최근 다섯 경기 경기력은 네, 플로커 승리 사이드 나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엘지 쪽으로 많이 추가 기울 것 같습니다. 빠따는 둘 다 승리. 네, 그리고 상대 피칭 플로커, 최근 다섯 경기 플로커 삼 점 오 대 십 점으로 네, 요거는 엘지 트윈스가 일반승 거둘 거다, 이렇게 예측이 됐고요. 자, 케이티 데스파이네가 좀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네요. 네, 데스파이네 오랜만에 느껴지는 건데, 어, 아, 이게 좀 쉬어서 그런가? 이따가 데스파이네 최근 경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어, 케이티는요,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을 거뒀고요. 그리고 키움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거뒀습니다. 이 하필이면 에스에스지한테 만나서 좀 털리느라고 좀 지체가 됐었던 것 같고요. 자, 최근 공수 경기력은요, 두 팀 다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옵니다. 근데 둘 다 타율이, 에, 괜찮은데, 예, 안타도 많이 때렸는데 점수가 안타에 비해서 너무 안 났어요. 둘 다 점수가 이 점 육 점이고 잔루는 십 점 사, 팔 점 사, 병살은 키움이 일 점 사. 와, 왜 이렇게 병살을 많이 때렸을까요? 자, 둘 다 뭐 공수 경기력은 승리할 수 없다 이렇게 나오고요. 데스파이네는요, 키움전에서, 어, 일 승 이 패입니다. 근데 여기 보면은, 네, 최근에 던진 두 경기가 별로 안 좋았었었고요. 자, 우리 한혜니, 한혜니 파노니 참 이, 어, 이게 우리, 어, 케이비오 커미셔너님이, 예, 계속 중계를 하셨다면은, 네, 한혜니 파노니 하면서 한혜니랑 파노니가 맞붙는 키움과 기아전을, 예, 이렇게 중계를 하셨었으면 되게 재밌겠다는 생각이 들었네요. 자, 최근 다섯 경기 케이티전에서 한현희 선수는 뭐 들쭉날쭉했습니다. 뭐가 들쭉날쭉했냐면은요, 이닝수가 들쭉날쭉했는데, 예, 어, 예, 조금 좀, 음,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? 뭐 그래도 뭐 꽈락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선발 피칭 케이스는 둘 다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오고, 데스파이네가 일 점 삼, 한현희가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점 육입니다. 한현희가 조금 좀 높은 부분이 있네요. 자, 그리고, 어, 자, 데스파이네 최근 다섯 경기, 데스파이네가 칠월 십이일 이후로 던진 적이 없습니다. 거의 뭐 이 주 만에 나왔네요. 어, 그쵸? 이때 목요일 경기까지 했었었으니까, 음, 뭐 정상적인 로테이션이긴 한데, 그래도 좀 지난주에 한번 나왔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입니다. 자, 최근 다섯 경기는 이 승 이 패, 예, 데스파이네, 예, 조금은 좀 실점이 좀 많은 편이고요. 한현희 최근 다섯 경기는 삼 승 일 패입니다. 이게 롯데전에서만, 네, 오 실점하고, 어, 패전돼서 내려가고 나머지는 다 잘 던졌습니다. 자, 최근 다섯 경기 데스파이네는 패배, 한현희는 승리 사이드가 나오는데 자책점이 한현희가 조금 더 낮은 것 같고요. 뭐 나머지 스탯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. 자, 그러면 요 경기 티비에스 값 열어보면은요. 네, 어, 최근 다섯 경기만, 네, 데스파이네가 패배, 한현희만 승리 이렇게 돼서 일 점 오 대 사 점으로, 네, 키움이 역배를 받았는데 키움 플러스 일 점 오 얹혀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여기까지는 뭐, 네, 그냥 그렇게 막, 어, 거슬리진 않는 것 같아요. 자, 기아 대 엔씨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기아가 아주 흥이 올랐죠? 네, 소크라테스까지 돌아오면은 더, 어, 볼만할 것 같습니다. 자, 기아는요, 최근 다섯 경기 중에 사 승 거뒀고요. 여기 보십시오. 안타 이십 안타, 이십육 안타, 십일 안타. 와, 이게 거의 폭발을 했습니다. 뭐 이날은 타율이 오 할이었네요. 네, 경기당 타율이 오 할이었습니다. 지난주 일요일 날은요. 자, 그리고 우리 엔씨는요, 어, 세 경기 승리를 잡아냈고, 엔씨도 최근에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. 어, 뭐 약간 좀 반등한 이미지가 있고, 어, 두 팀의 공수 경기력은 둘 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. 기아의 최근 다섯 경기 삼 할 사 푼, 어, 엔씨는 이 할 팔 푼 구 리. 네, 둘 다 상당히 뭐 잘했습니다. 근데 기아가 너무 압도적으로 좀 왜곡된 수치일 정도로, 네, 이게 좀 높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기아의 임기영 선수는 엔씨전에서 네, 별로 안 좋았습니다. 일 승 이 패가 있고 많이 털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신민혁 선수는요, 기아전에서 일 승 이 패인데 여기도 뭐 시원찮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이제, 아, 이거는 그냥 아예 그냥 핵바다전 한번 가야 되나요? 이게 내일 언오버 기준점이 구 점 오 점이네요. 구 점 오 점인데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발 투수 상대 피칭 케이스는요, 둘 다 패배한다 라고 나오고, 이렇게 보면은 신민혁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거의 극악입니다. 네, 이 점 영이 넘고요. 기아의 저게, 어, 임기영은 일 점 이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임기영의 최근 다섯 경기는 일 승 삼 패고요. 그냥 꾸준히 점수를 잘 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신민혁은 최근 다섯 경기, 최근 다섯 경기 다 노, 노디시전이고 비슷합니다. 신민혁과 임기영은, 임기영은 최근에 둘 다 비슷하고, 기아 임기영은 패배 사이드, 그리고 신민혁은 뭐 패배는 면했습니다. No decision 처리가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그냥 언오버 기준점으로 한번 가봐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두 팀의 평균 득점이 십이 점이고요. 네, 요거는 네, 사실 이거 어려워요. 이건 뭐 누가 이길지, 누가 누가 더 못할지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경기인 것 같은데, 영 점 오 점 대 이 점으로 네, 엔씨 승리 사이드가 나왔고요. 요거는 네, 엔씨 플러스 일 점 오 얹혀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뭐 누가 이겨도 이상할 게 없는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으로 자, 한화 백정현, 그리고 아니다. 아니죠. 네, 삼성이 백정현이죠. 삼성 백정현, 한화 장민재 선수가 나옵니다. 자, 보시면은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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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성이 십삼 연패를 끊었고요. 한화도 네, 한화는 지금 이 연패 중인데 뭐 둘 다 최근 다섯 경기 중에 일 승밖에 없는 건 똑같고요. 뭐 이런 경기력으로는 둘 다 뭐 승리할 수 없다고 봅니다. 근데 한화의 최근 타율은 또 엄청 높아요. 이 할 칠 푼 일 리, 홈런이 일 점 이 개, 안타, 뭐 점수 전반적인 부분에서 한화 스탯이 더 좋습니다.
자, 백정현은 한화전에서 일 승 일 패를 했고요. 음, 조금은 좀 뭐 실망스러운 피칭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합니다. 자, 그리고 장민재 선수는요. 장민재가 약간 좀 스윙맨이잖아요. 뭐 왔다 갔다 땜, 여기도 땜빵하고 선발도 나왔다가 이래서 그런지, 어, 기아전에서는 뭐 길게 던지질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최근에 유월 이십사일 날 던졌을 때는요, 네, 자책점 없이 승리 챙겨갔습니다. 자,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 백정현은 아예 패배 사이드 나오고요. 장민재 선수는 뭐 no decision인데 좀 이게 합산을 해보면은 뭐 선발 투수의 피칭 그 뭐 기록은 아닙니다. 자, 그리고 야, 백정현이 반등이 필요한 건 백정현이네요. 네, 아, 최근 다섯 경기 다 패했습니다. 백정현이 나오는 경기는 다 패했고요. 자책점도 뭐 사 실점, 삼 실점, 육 실점 좀 들쭉날쭉합니다. 자, 그나마 믿을 만한 건 한화에서 장민재인 것 같은데, 어, 장민재는 최근 다섯 경기 잘 던졌습니다. 한화가 빠따만 터져주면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자, 선발 투수의 최근 다섯 경기를 보면은 또 백정현은 패배 사이드, 장민재는 no decision이 나왔고요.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, 어, 백정현이 일 점 오, 한화의 장민재가 일 점 삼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요 경기 티비에스 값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 공수 경기력에서는 둘 다 뭐 승리할 수 없다고요. 이상하게 삼성의 백정현이 상대 피칭이나 최근 다섯 경기 다 패배 사이드가 나오고 삼성이 마이너스 삼 점, 한화가 사 점 오 점이 나왔습니다. 한화가 칠 점 오 점 차이로 네, 티비에스 값 차이가 나서 이건 도저히 한화 일반승은 못 가겠고 한화 플러스 일 점 오 이렇게 얹혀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토니볼, 네, 오늘 어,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